가히 최고라 불리는 간여에서 썰물 때까지 낚시를 즐기고 서둘러 복귀해 저녁 무렵에야 도착한 상태도. 그야말로 하루가 어떻게 지나갔고 끝난 건지 알 수 없을 정도로 꽤 정신없던 하루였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힘들다. 이틀째. 조업이 힘드네.
오늘 만족 좀 하시나요?
아, 예, 오늘 재밌었습니다. 아주 재밌었습니다.
큰 거 낚으셔서요?
예?
큰 거 낚으셔서요?
뭐 큰 거 잡는 게 장대 아니겠습니까? Only big one.
오늘 좀 어떠셨어요?
오늘요? 그래도 오늘 한 메타급 정도 되는 거 그래도 한 두 마리 잡고 좋았죠.
네.
좀 더 큰 게 안 나와서 좀 섭섭하긴 한데 그래도 만족합니다.
재밌었지. 큰 고기가 많이 나왔는데 아, 기록고기가 안 나와서 아쉽네요.
네.
내일 마지막 낚시 기록고기 한 마리 꼭 했으면 좋겠어요. 수고했습니다.
낚시를 마치고 돌아온 상태도 숙소. 늘 느끼지만 특별하면서도 내 집과도 같은 분위기다.
이런 섬에 오면은 하나 좋은 점이 있어요. 들어와서 나가는 <laughs> 시간까지는 이 섬 주변에 어디 갈 곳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섬 생활이 결코 쉬운 건 아니에요. 근데 한 4일 정도, 3일 정도 낚시하면서요, 낚시에 몰입을 해서 이런 섬에서 있다가 딱 도심으로 나가잖아요. 그 섬에 있던 그 시간이 마치 블랙홀에 빠져 있던 그런 느낌이 들어요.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작은 섬에서의 2박 3일, 3박 4일 정도의 낚시 여행은요, 그야말로 사람이 삶을 살면서 인생에 꼭 한 두세 번쯤 해보고픈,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낚시 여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바로 자연과 함께하는 힐링이 곧 그런 걸 의미하는 게 아닐까 싶어요.
숨가빴던 둘째 날 일정이 모두 끝난 시간. 허나 휴식보다는 장비가 먼저다.
예, 너무 많이 했어요. 가방도 있어요.
네, 로드는 좀 뿌려야 돼요. 네, 일단 장비 세척부터 해야 돼가지고요. 로드하고 릴하고 지금 세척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릴에다가 물을 많이 뿌렸었는데 물을 많이 뿌리면 안 된다고 그러시네요. 그래갖고 로드만 좀 집중적으로 뿌리고.
뭐 대기하고 계시네.
기다리다 목장 끓여줬고 낚았어?
한편 모두가 가장 애타게 기다렸던 순간이랄까.
오메 오메.
낚고 얻은 결과물이 하나둘씩 도착하자 마을 어르신들의 손이 빨라지고 웃음소리 또한 커지기 시작한다.
오메 오메. 이놈 크네, 이놈 크네.
크고 작은 부시리 방어와 마리수 돌돔까지 볼 수 있었던 둘째 날 낚시.
이거 뭐 먹었는가 한번 확인 좀 해줘.
이거 아무도 안 먹은
살 따갖고.
뭘 먹었는지 배가 불뚝한 부시리. 놈의 식습관이 궁금해지는데.
아, 그거 따지 마. 있다, 있다, 있다.
내장을 살펴보니 그 속에 있던 것은 다름 아닌
갈치?
갈치. 갈치.
갈치.
갈치.
먹었구만, 갈치.
갈치.
엄마 통째로 먹었네.
몇 마리 먹었네.
몇 마리 잡아먹었.
갈치.
풀치 갈치.
갈치 막 세 마리인가.
내일 낚시에 도움이 되는 단서라 할 수 있다.
고등어에다가
고등어도 묵고 가라지도 묵고
가라지도 묵고 막 다 먹어요.
앵긴 대로 먹지.
그러던 사이 숙소 식당에서는 저녁상이 제대로 차려졌다.
항상 여기서 찍었죠?
네, 그 가운데 서가지고 딱 찍으면 한눈에 다 나옵니다.
그러게요. 우와.
작은 어촌 마을의 넉넉한 인심을 온전히 알 수 있는 저녁 상차림. 상태도 현지에서 직접 공수한 재료이기에 가치가 더욱 남다를 수밖에 없는데.
자, 사장님 식사하시게요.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직접 낚아 요리한 돌돔구이. 이게 오늘의 메인이다.
딱딱하지 않을까요?
기운이 되살아나는 맛이랄지. 이런 별미 때문에 상태도를 계속 찾아오는 건지도 모르겠다.
바늘 여기 있었네, 바늘 딱 그죠?
네, 중요한 게 살아있는 거.
손맛과 즐거움을 공유한 동료들과 다 같이 모여 나누는 특별한 저녁 식사. 덕분에 피로가 조금은 달아난다.
소다를 두개 안 가져가신다니까 그거
상태도에서 맞은 다음 날 아침. 이번 낚시 일정의 마지막 날이 밝았다. 과연 오늘은 어떨지.
어느새 3일째네요. 오늘은 넓은여로 갈 겁니다. 거기서 오늘 끝썰물까지, 오늘 썰물이 한 10시? 시간상으로는, 예보상으로는 그래 한 10시 반쯤 끝날 거예요. 지금 6시 30분이니까 나가는 시간 30분 빼고 나면은 한 3시간 정도 넓은여 쪽에서 하다 들어올 겁니다.
소발서와 간여를 거쳐 태도를 대표하는 또 다른 포인트에서 마지막 승부를 보려 한다.
자, 초겨울 날씨에 딱 맞네요. 바람이 아침 기온이 좀 차가워요. 굉장히 을씨년스럽습니다. 여기서 조금 더 지나면 이제 그 겨울바람이 완전히 불어올 텐데, 지금 오늘은 그 북동풍이에요. 겨울이 시작이 되면은 바람이 싹 바뀌죠. 이제 북풍, 북동풍이 불다가 이제 북서풍이 불기 시작하는데, 아직은 북서풍이 불 때는 아닌 거죠. 이제 북풍만 시작이 된 거예요.
차가운 바닷바람을 맞으며 시작한 포인트 탐색. 어디에서 어떤 녀석이 어떻게 반응을 보낼지는 알 수 없지만 계획하고 준비한 만큼 자신은 있었다.
지금 아침에 그 여울 지는데 그 썰물이 돼서 물이 싹 이렇게 밑에서 여울되는 지역에 왔는데 한 두 번 딱 쫓아왔어요, 펜슬에. 근데 반응이 아직 없어요. 조금 더 지나서 해가 좀 싹 떠오르면 분위기가 나아지지 않을까 싶어요. 이제 지깅을 한번 시도를 해보고 그 분위기 봐서 다시 이제 캐스팅 낚시를 시도하겠습니다.
한편
와우.
현재 상황은 지깅 낚시 쪽이 답인 걸까?
뭐야, 크지도 않은데 이렇게 힘을 써.
와, 와, 아하.
아우, 야. 뭐 이러냐, 이거. 아니야, 아니야. 이걸 차고 나가는데, 뭐. 와.
자, 지금 내리세요. 지금 내리세요.
먼 곳의 수면이 아닌 발 아래쪽에 부시리 방어가 자리하고 있다는 걸 눈으로 직접 목격한 상황. 서둘러 장비와 채비를 지깅 낚시에 맞게 교체, 물속에 자리하고 있을 녀석들을 유혹해보는데 jerking 몇 번 만에 채비를 덮친 한 녀석.
이럴 땐 꼭 작더라. 맘먹고 채비 내렸는데. 쇼크리더 100파운드인데. 어? 그러니까 꼭 이런 데 무너져.
힘 한번 제대로 못 쓰고 올라온 작은 사이즈의 부시리. 그럼에도 불구 놈들의 공격이 확인되자 몸과 마음이 급해진다.
바쁘다 바빠. 한 마리 더. 큰 거 올려야 돼, 큰 거.
작은 것들이 먹이 활동을 하고 있다면 큰 녀석들도 분명 이 근처 어딘가에서 입맛을 다시고 있을 거라는 판단에 재빨리 또 채비를 투입시켜본다. 처음보다 더 과격하게 채비를 물고 늘어지는 녀석. 마치 먹이 경쟁이라도 붙은 듯 연달아 바이트를 얻어내는데,
아유,
하지만 예상치 못한 두 번째 바이트에 확실히 대응을 못한 걸까. 빈틈을 놓치지 않고 놈은 사라졌다.
초반 레이스에 목줄이 쓸렸어요. 아, 좀 크다 싶으면 터트린 거 어떡하면 좋아. 역시 3일 동안 이 갈치지그가 압권이었어요. 얘들이 어제 저녁에 배를 갈른 대창에 들어있던 미끼가 갈치였어요.
갈치를 닮은 은색 메탈 지그가 매번 기회를 주고 있는 상황.
지금 사용하고 있는 릴은 스타드랙이잖아요. 제가 조금 전에 앞에 사용을 하던 그 레버 드래그하고는 아주 굉장히 많은 차이가 있어요. 이 스타드랙은 여기 샤프트 안에 하우징 안에 요만한 워셔로 드래그의 기능을 하는 반면에 레버 드래그은 자동차 브레이크 드럼 같이 생긴 구조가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드랙 성능이 완전히 판이하게 다르죠.
채비를 믿고 다시 도전한다.
그리고 제가 드래그을 왜 더 강하게 안 잠그냐면, 만일 더 강하게 잠그면 여에 쓸리는 게 아니라 그냥 원줄이 터져버려요. 네, 드래그이 너무 강하니까.
철저한 장비 운용 계획이 필요한 빅게임 낚시. 놓쳐버린 녀석이 머릿속에 맴돌지만 다음 기회를 통해 아쉬움을 잊으려 한다. 파이팅이 됐든 랜딩이 됐든 늘 긴장을 해야 하는 넓은 여에서의 지깅 낚시. 그렇기에 더욱 흥미진진하다고 하겠는데. 그러던 그때 어디서부터 쫓아온 건지는 몰라도 바이트를 얻었다.
아유, 작아. 이렇게 여울이 막 떨어지는 데에서는 주로 작은 녀석들이 무는 것 같아요.
가짜 미끼에 속은 것이 이제야 억울한 듯 배 앞까지 다 와서 난리법석을 부려대는 대상어. 너무 작은 사이즈가 메탈 지그를 훔쳤다.
요만한 방어가요, 요런 지그를 먹어요. 크기를 한번 보세요. 네.
과연 언제쯤 나아질지.
지금 뭐 합사 원줄이 4호입니다. 쇼크 리더는 70파운드예요. 쇼크 리더가 좀 가늘죠. 자, 가는데 좀 상황이 이러면 두꺼운 걸로 바꾸지 왜 가는 걸로 자꾸 하냐고 이렇게 또 반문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저는 이 가는 걸로 하고 싶어요. 예. 가는 걸로 해서 큰 게 걸려도 어떻게든 올려보고 싶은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원줄 6호에 쇼크 리더 한 100파운드 이렇게 써야 되겠죠. 예, 그러면 어느 때는 릴이 못 버티기도 하고요. 드래기 낚싯대가 못 버틸 수도 있어요. 상황이 달라지는 거죠.
불규칙한 바다 지형 주변을 꼼꼼하게 훑어가며 다시 한번 찾아보는데
바닥에서
채비를 내리고 얼마 후
물었어. 바닥을 딱 찍고 들어 올리자마자.
위치가 파악된 상황. 다시 내리고 당겨보는데 하지만 이번 바이트도 역시
아유, 작아.
초반의 힘으로 봐선 그저 그런 놈이다.
이러다가 우욱 풀고 나갈 경우도 있어요. 큰 녀석은.
여긴 수심이 낮아서 아마 큰 게 걸려도 힘들 것 같아. 어우, 힘이 얼마나 좋은지. 이 작은 놈이 작아, 작아. 아니, 얘가 왜 이렇게 힘이 좋아?
역시나 예상한 대로 숏 바이트가 나거나 털리는 녀석들은 덩치가 좋고 막상 랜딩에 성공하면 죄다 요런 것들뿐. 얼마 되지 않는 낚시 시간이기에 이제는 좀 근사한 부시리 방어를 바라건만 생각처럼 되질 않는다.
새벽같이 새벽밥 먹고 나와서 <laughs> 참 재밌어요. 어느 땐 동트기 전에 꼭두 새벽에 나와서 막 이거 하다 보면 가만히 있어라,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나 <laughs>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 참 재밌어. 오묘해 이 낚시가.
허나 여전히 포인트를 믿는다.
넓은여, 여기서는 그 너른여라고도 하는데요. 넓은여는 그 좋은 점이 있다면 포인트의 전반적인 면적이 아주 넓다. 마치 그 마당 같은 이렇게 급격하게 올라온 sea drop 형태는 아니지만 널찍널찍하게 펼쳐진 그 포인트가 그 지형이 한 네 군데가 있는데 그 네 군데 사이사이로 물이 이렇게 흘러 빠져나가는 그 물골, 그 패스 지형이 있어요. 그 패스 지형 따라서 상류 쪽으로 올렸다가 물 흐름에 맞춰서 내려서 다시 올리고 내리고 이렇게 반복적으로 하는데, 바쁘다. <laughs> 캐스팅하다가 지깅하다가.
한편 조류의 힘 덕분일까? 바닥 가까이 붙어 눈앞에 먹이만 받아먹던 놈들이 이제는 슬슬 움직이고 직접 먹이 사냥을 할 마음이 생긴 건지 난마리의 부시리 방어가 수면에 배회하는 모습을 발견하자 재빨리 캐스팅 낚시로 방법을 바꿔보는데,
아, 크다.
제때 알맞은 위치였던 걸까? 혹시나 하며 던진 펜슬 베이트에 꽤나 힘좋은 상대가 걸려들었다. 이리저리 방향을 바꾸는 제멋대로인 녀석. 물밖 경쟁자의 안위와 체면 따위는 안중에 없다는 듯 무척이나 애매한 위치로 몸을 돌려가며 난감함을 더한다.
급기야 이번엔 배 밑으로 파고들기 시작. 아무래도 여 쪽으로 돌진하려는 모양새인데 라인 쓸림을 피하고 털림을 방지하기 위해 얼마나 힘을 쓰고 억지로 잡아 끌었을까.
Nice.
그렇게 싸워 이겨내고 버틴 덕분에 드디어 듬직한 체격의 대상어를 비로소 만난다.
Nice. Nice. 이건 미터 59다 방금.
캐스팅 낚시로 확인한 미터급 부시리.
좀 이따 사진 좀 찍어.
언제쯤 만날까 비관까지는 아니지만 은근히 바라며 기다렸던 상대를 이제야 보게 된다.
아, 민물 하나 나왔어요. 아, 1m 12채 안 될 것 같아. 1m 한 5cm, 6cm 정도. 계속 라인을 터트리고 하다가.
실패가 잦았고 기다림이 길었기에 더욱 값지고 보람된 조과다.
자, 여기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태도입니다. 상태도. 그래도 건강한 편이네. 아, 잘하죠.
이대로 끝나는가 싶었건만 낚시 막바지에 결국 한 방을 보내준 끝썰물 찬스.
감사합니다.
이제는 조금 가벼운 마음으로 포인트를 바라볼 수 있는데 되려고 하면 이렇게도 되는 걸까? 채비를 던져 넣자마자 힘차게 따라붙고 놀라울 정도로 순간적인 바이트를 보낸 물속 녀석. 뿐만 아니라 육중한 무게감과 힘까지. 이번 상대도 기대해 볼 만한 사이즈다. 제 덩치답게 지구력을 뽐내는 건 기본. 한 번 당기면 두 배로 달아나는 녀석이 빅게임 낚시의 맛을 제대로 살려주고 있다. 여 쪽으로 파고드는 게 만만치 않다는 걸 깨달은 듯 또다시 머리 방향을 바꾼 물속 녀석.
와, 크다.
물론 놈의 패턴을 익히 알고 제압한 덕분에 결과가 보이기 시작한다.
손끝으로 예상했던 그 모습 그대로.
크다.
얼핏 봐도 미터를 훌쩍 넘는 괜찮은 사이즈.
나이스.
3일간 태도 낚시의 대미를 장식한 미터급 부시리. 이렇게 사이즈 좋은 녀석을 좀 더 일찍 만났더라면 어땠을까 싶지만 어쩌면 마지막이기에 더 고맙고 의미가 남다른 조과다.
네, 파핑으로 두 번째인데 힘이 너무 좋아요. 조류 때문에 그래요.
남은 힘을 모두 쏟아붓게 만든 넓은여 부시리. 작은 사이즈가 주종을 이루던 가운데 만난 녀석 덕분일까. 오랜만에 낚시의 끝을 아쉬움이 아닌 웃음으로 마무리 짓는다.
오늘 업무 끝났다 이제. 아유, 기분 좋다. 자, 이제 셋째 날 저희 샤크 프로그램도 이제 마쳐야 될 시간이네요. 날짜로 3일 동안 태도에서 낚시를 했는데 너무 즐거웠습니다. 아기자기했죠. 예. 라인 터트리는 장면도 있고, 상어가 부시리 아주 큰 사이즈였어요. 예, 머리만 남겨놓고 잘라먹는 장면, 그 다음에 파핑으로 다이내믹하게 덮치는 장면, 지깅으로 또 조류가 센 곳에서 걸었다가 막 shockwave가 터지는 장면, 이런 모든 장면들을 지깅 낚시, 파핑 낚시, 빅게임 낚시 입문하시는 분들께서 보시면서 참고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모로. 네, 저는 샤크 신동만이었습니다. 자, 여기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전남 신안군에 있는 태도, 상태도였습니다. 저는 샤크 신동만입니다.
오직 big one을 목표로 천혜 빅게임 필드 태도 앞바다에서 펼친 3일간의 부시리 방어 낚시. 큰 사이즈를 만날 수 있는 특수한 시기. 비록 기록 경신엔 실패했지만 다양한 포인트에서 많은 마리수와 힘좋은 대상어들을 어렵지 않게 봐서인지 내일의 태도 바다가 더욱 기대가 되고 기다려진다.